오늘도 한주 한구절 모닝암송 시간에 오신 여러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네, 오늘도 하늘 바라보시고요. 네, 오늘은 네, 맑은 아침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떤 때는 정말 날이 굳은, 굳은 것 같이 정말 굳은 음, 굉장히 슬픈 우울한 그런 하루가 있기도 하고, 어떨 때는 정말 맑은 하늘같이 기분 좋은 하루를 보내게 되기도 합니다. 오늘 어떤 하루일지는 알지 못합니다. 예, 내일인 난 몰라요. 네, 하루하루 살아요 라고 말하는 것처럼요. 그래서 오늘 하루 어떤 일이 있을지 모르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굿모닝, 예, 하나님의 선하신 섭리가 있음을 우리 다시 한번 바라보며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자신에게 굿모닝이라고 말해주며 오늘 하루를 열었으면 좋겠습니다. 굿모닝. 자, 시편 오십일 편 구 절 같이 암송합니다. 주의 얼굴을, 주의 얼굴을, 주의 얼굴을. 그 다음 마디입니다. 내 죄에서 돌이키시고, 내 죄에서 돌이키시고, 내 죄에서 돌이키시고. 처음부터 갑니다. 주의 얼굴을 내 죄에서 돌이키시고. 그 다음 마디입니다. 내 모든 죄악을 지워 주소서. 내 모든 죄악을 지워 주소서. 내 모든 죄악을 지워 주소서. 처음부터 갑니다. 주의 얼굴을 내 죄에서 돌이키시고 내 모든 죄악을 지워 주소서. 네, 오늘 우리가 같이 묵상할 부분은 돌이키시고입니다. 돌이키시고. 이게 돌이키신다는 말을 영어로 보면 don't keep looking at my sins에서 don't keep ing. keep, keep ing는 계속해서 뭐뭐 하다 그런 뜻을 가지고 있죠. 그래서 예, 계속해서 내 죄를 바라보지 마세요 그런 뜻이죠. 계속해서 내 죄, 죄들을 주목하지 마세요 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예, 우리가 분명히 그런 죄를 지으면은 하나님께서 어떻게 보면 그 죄를 바라보시는 게 마땅한 것 같은데, 예, 하나님한테 음, 너무 함부로 무언가를 요구하고 있는 게 아닌가 그런 마음이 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예, 그런데 음, 다윗은 아, 만약에 이 죄에 대해서 자신이 그런 지은 죄에 대해서 아, 다윗이 깨닫지 못했다면 하나님이 그 죄를 바라보고 계신지 바라보지 않고 계신지 예, 그를 의식하지 못했겠죠. 근데 예, 다윗은 시편 오십일 편에서 자신이 뼛속까지 죄인인 것을 정말 뼈저리게 정말 그렇게 느끼며 고백했던 그런 사람인 것을 우리가 기억합니다. 그래서 지금 다윗은 자신의 그 죄에 대해서 너무나 잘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도 이 죄를 바라보고 계시겠구나. 그 마음 때문에 너무 마음이 아파서 하나님, 이 죄들을 하나님 계속 바라보지 마세요. 예, 그렇게 고백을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도 우리가 죄를 지을 때 그 죄를 바라보고 계시는, 마음 아파하시는 그 하나님의 마음이 느껴졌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런, 예, 그런 우리가 고난주간을 보내야 되지 않을까, 네, 그런 생각들을 해보게 되는데요. 그래서 옛날 찬송가에는 그런 죄에 대해서, 회개에 대해서 정말 깊은 고백이 담긴 찬양이 참 많잖아요. 근데 요즘 찬양 중에 그런 찬양이 얼마나 되는가, 예, 돌아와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예, 정말 나 행한 것 죄뿐이니 그 고백, 그 고백이 정말 우리의 고백이 되고 있는지, 나 같은 죄인 살리신 그 은혜 놀라워 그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 되는지 돌아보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같이 기도합니다. 하나님, 나 같은 죄인 살리신 그 은혜 놀라워 하나님 그 고백이 또한 우리의 고백 되길 원합니다. 우리 죄를 바라보시는 그 하나님의 마음, 그 아픈 마음, 그 슬프신 그 마음, 우리가 그 마음을 헤아릴 수 있는, 그 마음이 느껴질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의 영의 눈을 밝혀주시옵소서. 우리의 어두운 눈을 밝혀주셔서 하나님 내가 얼마나 하나님 앞에서 죄인인지 하나님 다시 한번 깨달을 수 있는, 나에게 아무 의의가 없다는 것을 깨달을 수 있는, 내가 태생적인 죄인이라는 것을, 뼛속까지 죄인이라는 것을 분명하게 느끼고 정말 내가 예수님의 십자가에 함께 못 박혀 죽는 것만이, 정말 그것만이 정말 소망이구나. 그것이 절실하게 깨달아지는 고난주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믿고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